11월 14일 한미 조인트 팩트시트가 최종 발표되었습니다. 지난 8월부터 시작된 협상이 석 달 넘게 이어지며 극적으로 타결된 결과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발표에 나설 만큼 매우 중요한 협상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대통령실 공식 브리핑, 한미 조인트 팩트시트 원문, 김용범 정책실장과 위성락 안보실장의 발표 내용, 그리고 주요 언론 보도를 교차 검증하여 제작했습니다. 오늘은 이번 협상에서 어떤 내용이 합의되었는지, 우리 경제와 안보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앞으로 해결해야 할 과제는 무엇인지 정확하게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섹션 1 협상 타결 배경. 트럼프 대통령 재선 이후 미국은 전 세계에 상호관세를 부과했고 한국에는 처음 25%라는 높은 관세가 적용됐습니다. 지난 7월 말 1차 협상에서 관세를 15%로 낮추고 총 3,500억 달러 규모의 대미 투자 패키지에 큰 틀에서 합의했지만 세부 조율이 매우 어려웠습니다. 특히 투자 방식과 외환시장 안정장치가 끝까지 핵심 쟁점이었습니다. 장관급 회담만 23차례가 열렸고 물밑 협상은 그보다 훨씬 많았습니다. 10월 29일 경주 에이펙 정상회담에서 기본 합의가 이뤄졌고 16일 뒤인 11월 14일 조인트 팩트시트가 최종 확정되었습니다. 강훈식 비서실장은 마지막 순간 서로 한 걸음씩 물러섰다고 설명했습니다. 관세 협상 결과 첫 번째 핵심은 관세입니다. 자동차와 부품 관세는 25%에서 15%로 인하됩니다. 의약품도 최대 15% 상한선이 적용됩니다. 반도체의 경우 중요한 문구가 있습니다. 한국의 반도체 교역 규모 이상 국가와의 미래 합의보다 불리하지 않은 조건을 보장한다. 즉, 대만 같은 경쟁국보다 불리한 조건을 받지 않도록 했다는 의미입니다. 다만 구체적인 관세율은 앞으로 협상에 확정합니다. 제네릭 의약품, 원료, 화학 전구체, 일부 천연자원, 특정 항공기와 부품은 관세가 완전히 철폐됩니다. 또한 쌀과 소고기 등 농축산물 시장은 추가 개방이 없다는 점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다만 농업 분야는 별도 협의 채널이 유지되기 때문에 미래 논의 가능성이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닙니다. 철강은 역시 50% 관세가 유지됩니다. 항공기용 고급 철강 등 일부 품목은 예외가 있지만 중소 철강 기업들의 부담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3대미 투자 패키지 두 번째 핵심은 3,500억 달러 대미 투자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이 금액 전체가 현금 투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정확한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조선업 협력 분야 1,500억 달러, 일명 MASGA 프로젝트로 미국 조선소 인수, 확장, 선박 건조, 정비, 기자재 투자 등이 포함됩니다. 금융과 보증을 결합한 형태로 추진됩니다. 둘째, 전략 산업에 대한 2천억 달러 현금성 투자입니다. 반도체, 원자력, 배터리, 바이오, 핵심 광물 등 미국이 요구하는 전략 분야에 투자됩니다. 여기에 안전장치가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연간 투자 상한을 200억 달러로 제한해 2천억 달러를 한 번에 투입하지 않도록 했습니다. 외환시장이 불안할 경우 투자 시기나 금액 조정을 요청할 수 있는 근거도 마련했습니다. 상업적 타당성이 있는 사업만 진행하도록 설계했고 원리금 회수 기간이 20년을 넘기면 수익 배분 비율도 재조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umbrella형 SPC 구조로 설계해 특정 프로젝트에서 손실이 나더라도 다른 프로젝트 수익으로 보전할 수 있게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이 단독으로 투자 집행을 요구하지 못하도록 협의위원회 검토 절차도 확보했습니다. 4. 안보 협력. 세 번째는 안보 분야입니다. 이번 협상에서 가장 큰 성과라는 평가도 있습니다. 첫째, 핵추진 잠수함 건조입니다. 미국의 공식 지지가 문서에 담겼고 위성락 안보실장은 처음부터 끝까지 한국에서 건조하는 전제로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 둘째, 우라늄 농축과 사용 후 핵연료 재처리입니다. 한미 원자력 협정과 미국법 범위 안에서 한국의 민간 농축과 재처리 절차를 지지한다는 내용이 명시됐습니다. 셋째, 미국 군함의 한국 내 건조 가능성 확대입니다. 미 상선뿐 아니라 미 해군 함정까지 한국 조선소에서 건조될 수 있도록 제도 개선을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넷째, 전작권 전환 논의는 계속됩니다. 주한미군의 지속 주둔과 확장 억제 공약도 재확인됐습니다. 다섯째, 국방비 증액입니다. 한국은 국방비를 GDP 대비 3.5% 수준으로 확대하고 2030년까지 미국산 무기 250억 달러를 구매하기로 했습니다. 5. 민간 부문 협력. 네 번째는 민간 부문 협력입니다. 한국 기업의 1,500억 달러 대미 직접 투자가 재확인됐습니다. 대한항공은 보잉 항공기 103대를 360억 달러 규모로 구매합니다. 737 MAX, 787 드림라이너, 777X 기종이 포함됩니다. 또한 Buy America in Seoul Initiative가 합의되어 미국 주정부와 함께 연례 전시회를 열고 미국 기업의 대한국 수출을 촉진할 예정입니다. 한미 FTA 공동위원회에서는 비관세 장벽 완화와 상호 무역 촉진 계획을 올해 안에 채택하기로 했습니다. 6. 향후 과제 1. 법안과 투자 이행. 첫 번째 과제는 국회 법안 처리입니다. 전략적 투자 MOU 이행을 위한 특별법을 제출해야 하며 자동차와 부품 관세 15%는 법안이 국회에 제출된 달의 1일부터 소급 적용됩니다. 목재 제품과 항공기 부품 관세는 MOU 서명일부터 즉시 인하됩니다. 두 번째 과제는 투자 이행 체계 구축입니다. 투자위원회와 협의위원회가 설치되어 구체적 프로젝트를 조율합니다. SPC 구조 설계, 한국의 지분 확보, 상업성 검토, 이자율 설정 등이 핵심 과제입니다. 미국은 한국 추천 기업과 한국인 매니저 채용을 적극 고려하기로 했습니다. 7. 향후 과제 2. 미해결 협상. 가장 중요한 미해결 과제는 반도체 관세 최종 확정입니다. 현재는 경쟁국보다 불리하지 않은 조건만 확보한 상태라 대만과 미국 협상 결과가 한국의 기준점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한미 무제한 통화스와프는 진전이 거의 없다는 평가가 있는 만큼 외환시장 안정장치 확보가 필요합니다. 철강은 여전히 50% 관세가 유지되고 있어 중소기업 부담이 큽니다. 핵잠과 농축, 재처리 협력은 명시됐지만 실현하려면 한미 원자력 협정 개정이라는 큰 절차가 남아있습니다. 조선업 협력 또한 MASGA 프로젝트 구체화, 제도 개선, 사업성 검토 등 실제 실행 단계의 과제가 많습니다. 8평가와 대응 전략. 전문가들은 이번 협상을 대체로 긍정적으로 평가합니다. 외환시장 안정성 확보, 투자 회수 가능성 설계, 관세 불확실성 해소 등이 이유입니다. 제약, 반도체, 자동차 업계도 대체로 불확실성이 줄어들었다고 평가합니다. 하지만 과도한 낙관은 경계해야 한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법안 처리와 후속 조치가 늦어지면 협상 효과가 반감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업들은 미국 정책과 경쟁국 협상 모니터링, 공급망 고도화, 전략 산업 협력 확대, 리스크 대비 시나리오 구축이 필요합니다. 마무리. 이재명 대통령은 이번 협상을 비자발적 협상 속에서 손실을 최소화한 결과라고 평가했습니다. 버티기가 유일한 무기였고 내부의 발목 잡기가 더 힘들었다는 솔직한 심경도 밝혔습니다. 이번 협상은 최악의 상황을 막고 외환시장 안정장치를 확보한 점에서 선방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핵잠 건조와 원자력 협력은 자주 국방 측면에서 큰 전환점입니다. 하지만 진짜 협상은 지금부터입니다. 법안 처리, 투자 이행, 원전 협정 개정, 미해결 관세 협상 등 많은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정부는 후속 조치에 만전을 기해야 하고 기업은 환경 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해야 합니다. 한미 동맹은 이번 협상을 계기로 통상과 안보가 결합된 새로운 단계로 진입했습니다. 이 기회를 국익 극대화로 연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이번 협상 결과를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